이게 보일까? 역광이진 않을까?
여기 이렇게 있잖아.
진짜 빵이 크네.
음.
나도 이거 좀 먹을까? 오늘은
그 뭐지? 마이셰프에서 하는 밀키트를 주문했어요.
<laughs>
주문, 어.
10분.
스테이크 10분이고 감바스는 15분이야.
10분? 아, 감바스를 먼저 할까?
왜?
이거 먼저 하는 게 낫나?
어.
자신이 없네.
오늘 요리사는 류지원님이 할 겁니다.
네, 제가 합니다. 일단 새송이 버섯을 <clears throat> 반으로 자르고 기둥 모양으로 잘라준 다음에 미니 양배추는 2에서 4등분을 해달래. 그걸 먼저 해볼게요. 진짜 하라는 대로 하고 있어. 됐고, 새 팬에다가 버터와 올리브유를 두른 후 동봉된 시즈닝을 뿌려 간을 하래. 올리브유는 3분의 1만. 새 팬에, 자, 새 팬에 여기에다 해?
어.
여기다 하고 되고 있는 거겠지?
응.
응, 되고 있는 거야. 하고 버터 전부랑 3분의 1, 3분의 1이란 어느 정도일까?
응.
3분의 1 정도인 것 같아. 아니야?
응?
아닌 것 같아?
좀 더 해야 될 것 같아. 됐어.
얘네랑 얘네를 먼저 넣고,
응. 토마토는 아주 나중이래?
토마토는 나중에 얘네가 좀 익고 나면 하여튼 볶아주면서 익히다가 방울토마토를 넣고 익혀줍니다 라고 써있어. 그럼 익히다가 고기를 여기다 굽지 말고 다시 하는 거야.
아, 닦아내래? 아.
말 시키지 말아봐. 소스를 해야 돼. 그래, 잘 되고 있어. 이건 맛있어 보여. 오! 냄새! 아! 매워. 자, 일단 얘를 여기다 옮겨놓고
응.
이쪽으로 옮긴 다음에
어, 고프로! 오. 근데 뭔가 착착착착 되는 것 같은데?
그치? 그렇다니까.
또 이렇게 해서 올리브유를 두르고요. 올리브유를 또 3분의 1만 쓰래.
아, 그래? 또 뿌리나?
아니, 내 생각에 그냥 남기라는 것 같아. 여분인 것 같아, 여분. 1분 예열해 한 팬에 강불로 고기를 구워달래. 근데 앞뒤로 각 1분씩 익히면 미디움 레어, 추가로 앞뒤 4분씩 익히면 medium well-done이 된대.
좀 개입할게.
안 돼, 안 돼! 절대 안 돼. 아, 개입하면 어떡해.
그냥 쑥 집어넣어.
이렇게? 기름에?
아마 더 많이 필요할 거야.
알았어. 근데 기름을 다 빼버리면 어떡해.
이만큼만 해도 원래 코팅이 돼 있어. 근데 이거 튀기듯이 하는 건 지금 맛은 있겠지만 위험하기도 하고.
근데 기름이 있어야. 이제 또 3분 놔두면 되는 거지?
응. 집이 더러워지기 싫으신 분들은 올리브유를 아주 조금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다 기름바닥이에요, 지금. 기름 여기 사방천지가 미끌미끌거리다고. 오, 비주얼.
이렇게 옆에다 놓고 마늘 후레이크 다 뿌려?
응? 오, 스테이크입니다.
맛있겠다. 얘를 지금 먹어야 되는데.
완성!
약간 엉성하긴 한데 잘하고 있어. 빵칼 아니어도 잘 썰리네? 이거 그냥 바게트가 아니야. 이거 퐁신퐁신하잖아.
그거 아니야? 약간
부시맨 브레드 같은 거?
그런 느낌인데?
맞아. 맞아. 그런 느낌이야. 마른 팬에
재료를 다 반으로 썰었고 빵을 올려.
불을 더 올려야 되나? 손 조심.
좋은 지적이었어. 감바스의 향이 나는데?
아, 맛있겠다.
새우가 튼실튼실하네.
응. 얘네를 하고 새우가 익으면
응.
얘네를 넣으면 돼.
그게 끝이야?
<laughs>
오, 거의 요리사인데.
아, 더워. <laughs> 얘가 너무 직방으로 와. 하나, 둘, 셋.
됐어.
여기 앉아 먹어야 돼?
어. <laughs>
약간 이상한 것 같긴 해. 왜냐면 먹기가 불편하잖아. 다들 이렇게 해?
헐.
왜 너무 맛있어 보여? 안 익었어?
생고기 아니야, 이 정도면?
그러게. 어떡하지? 더 익힐까? 더 익혀오자. 나 이제 먹어볼래.
다시. 오. 예.
이제 익었겠지?
응. 익었을 거야. 야채. 음.
응.
안 익었어?
그냥 이러면 먹어도 될 것 같아.
음.
그치? 응.
음.
맛있네. <laughs>
안 팔면 짠 거야?
응. 약간 짜다. 음.
야채 진짜 맛있다.
음. 양파도 썰어서 넣을 걸.
음.
그치? 괜찮았을 것 같지?
음. 파스타 먹어보게?
응. 오빠 통밀 파스타 면 먹어봤어?
응?
그럼 안 좋아할 텐데. 오빠가 생각하는 면이 아닐 수도 있어. 약간 뚝뚝 끊겨.
음.
마늘이 덜 익었을 것 같아. 아닌가?
아니야. 그 정도면 익었어.
알았어.
전자레인지에 한 20초만 돌려 다 익는데.
마늘?
음. 좀 독특한 면이네.
응.
빳빳하네.
응. 맛은 어때?
음. 맛있어.
아니야?
음.
음. 생각보다 덜 익지 않았어.
익긴 다 익었을 것 같은데?
응. 그리고 빵이 진짜 맛있어. 빵이 바게트 빵이 아니고 엄청 부들부들한 빵이야.
거기다 이걸 올려 먹는 거지?
응.
이 매운 것도 막 올려 먹어?
안 올려 먹는 게 좋을 것 같아. 매워. 응, 손에 떨어뜨릴 것 같아.
이 올리브를 꼭 같이 넣어서 먹어야 되네.
그래?
음,
올리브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?
음. 그냥 빵 없이 먹어볼게.
그래. 음.
비슷해. 확실히 올리브가 키포인트다.
음.
이거는 먹고 나면 기름 어떻게 버리지?
어, 왜? 그럼 다 먹네?
키친타올에 해서 버려야 되나?
응, 그렇게 하라.
응?
그렇게 하자고.
음. 뭐라고?
그렇게 하라고.
음. <laughs>
음. 새우가 되게 적다고 생각했거든, 요리할 때는.
음.
근데 막상 요리하고 나니까 그렇게 적지 않은 것 같아. 이것도 2인분인가?
음.
그럼 우리가 5인분을 먹은 거야?
음.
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
난 이분의 기준이 의심스러워졌어, 지금.
그래, 우리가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나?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아, 일단 양을 얘기해 주자면,
응.
이거 솔직히 혼자 먹어서 배부를 정도는 아니야. 그러니까 고기만 보면은.
고기, 야채 포함 다.
야채 포함하면은 그냥
1인분?
적당히 먹었다? 정도일 것 같아, 나는.
어, 나도 그럴 것 같아. 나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, 저거.
어, 어,
어, 그러니까 좀, 아, 좀 배부른데? 쉽게 1인분일 것 같은데?
어.
오히려 이게 1인분 보다 약간 많은 것 같아. 빵 다 먹으면.
이게 좀 더 많고 스테이크는 그냥 딱 혼자 먹는 정도인 것 같아.
빵이 많아서. 맞아.
그냥 3인분 먹은 거야.
3.5인분이야.
배 터질 것 같진 않잖아 지금.
근데 진짜 디저트만 들어갈 정도로 배가 고파.
그래? 디저트 먹고 싶다는 거네? <laughs> 고생했어. 엄청난 요리였네. 스테이크, 파스타, 감바스를 했잖아.
어디 가서 자랑해야겠다.
<laughs> 근데 찍어놨어?
어? 안 찍어놨지?
안 찍어놨지. 여기에 찍혀있지 그냥.
그거 잘라서 줘. 그거 캡처해서 잘라서 줘. 나 블로그에 써야 돼.